네, 안녕하십니까. 자, 손정호 세무사입니다. 자, 오늘 살펴본 내용은, 음, 자, 많은 분들이 이제 착각하고 좀 헷갈리시는 게 뭐냐면, 어, 국가나 공기업에 내는 그 어떤 요금 같은 것들을 갖다가 전기세, 수도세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좀 그 세금과의 요금의 어떤 그 차이점을 좀 이렇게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요금하고 세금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그런 부분을 좀 차이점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살펴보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뭐냐면 세금의 어떤 정의에 대해서 이해하시는 게 필수겠죠. 세금의 정의를 정확하게 이제 인지하게 되면은, 아, 요금하고의 차이를 이제 명확하게 우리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이 이제 교재는, 어, 세법의 이해라는 교재로요. 어, 김한섭, 손정호 공저고요. 네, 요 교재를 가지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세금이란 무엇인가? 자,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재정 수입을 조달할 목적으로 직접적인 반대급부 없이 자, 과세 요건을 충족한 모든 자에게 부과하는 금전급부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죠. 자, 우리가 요금에서의 차이가 직접 그 부분이 뭐냐면 요거예요. 직접적인 반대급부 없이, 요게 이제 요금과의 가장 큰 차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렇죠. 요금과의 가장 큰 차이가 이건데, 자, 이제 앞에서부터 보면, 자, 세금은 국세와 지방세로 구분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국가가 과세권자인 게 국세, 우리들 얘기하는 법인세, 소득세, 부가가치세, 좀 그런 것들이죠. 자, 그리고 자, 지방세, 지방자치단체가 과세권자인 게 뭐다? 지방세가 되겠죠. 그리고 국가든 지방자치단체든 뭐냐 하면 재정 수입이 필요해요. 그렇죠. 살림살이에 위해서는 재정 수입이 필요하다 보니까 세금을 걷어들여야 되는데, 이 세금이 직접적인 반대급부 없이 걷어들이는 거죠. 여러분, 세금은 다 알다시피 뭐냐면 국민의 의무죠. 의무다 보니까 직접적인 반대급부, 즉 뭐냐 하면 내가 무언가를 세금을 자, 백만 원을 냈다, 삼백을 냈다, 낸 만큼 바로 국가로부터 뭔가 받는 구조가 아니라는 거죠. 이 반대급부라는 것은 내가 준 만큼 받는다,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국가로부터 세금을 낸 만큼 뭔가 받는 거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요게 이제 요금과의 가장 큰 차이가 되는 거죠. 여러분, 그 전기 요금이라는 거는 사용한 만큼, 쓴 만큼 내는 거죠. 그렇죠? 하지만 세금은 어, 어떤 직접적인 어떤 비례관계 이런 게 존재하지 않아요. 국가로부터 받는. 그렇죠?
그럼, 그러면 국가로부터 전혀 받는 게 없느냐? 아니, 그렇진 않죠. 직접적인 건 없지만 간접적인 거는 되게 많이 받고 있죠. 그렇죠? 사회 간접자본이라든가 의료, 질서, 그쵸? 치안, 뭐 여러 가지. 음, 특별히 좀 이제 자본주의 사회에서 좀 준, 뭐야, 중심, 뭐야, 조금 그 주안점을 준다면 소유권의 인정, 이런 모든 것들이 전부 다 뭐다? 국가가 존재함으로 우리가 받는 혜택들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런 것들이 간접적인 거지, 어, 세금을 낸 만큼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직접적인 반대급부 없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죠. 자, 그러면 세금은 누구한테 부과하느냐? 네, 아무한테 그냥 부과할 수는 없습니다. 당연히 뭐죠? 법률에 규정된 과세요건, 국회에서 만든 세법이라는 법률에 과세요건을 충족한 자에게 부과하죠. 그러면 과세요건을 충족한 자, 그래야 이제 이게 문제가 없는 거겠죠? 자, 그럼 과세요건을 충족한 자가 누구냐? 어, 과세요건이라는 거는 네 가지를 의미합니다. 과세요건은, 자, 네 가지를 의미하는데, 자, 그 첫째가 뭐냐면, 자, 과세 대상이겠죠. 그쵸? 자, 소득이라든가 재산이라든가 어떤 그 세금의 대상, 즉 소득이 있다. 어떤 분이 소득이 있다. 그러면 당연히 과세 대상이 있으니까 되고, 그럼 이 과세 대상에 대해서 세금을 납부할 뭐죠? 납세 의무자가 존재해야 돼요. 그쵸? 납세 의무자가 있어야 되고, 세 번째, 이 과세 대상을 수치화시킨 과세 표준이란 게 있어야 돼요. 그쵸? 네 번째, 세법에 뭐가 존재해요? 세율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 어, 세법을 공부한다. 이런 건 대부분 뭐냐면 어떤 세금이 되든지 간에 이 과세 대상을 뭘로 바꾸는 과정? 네, 과세 표준으로 바꾸는 과정이에요. 이 과세 대상이 소득이라면 소득세 계열이겠죠? 법인세나 소득세 같은 것들일 텐데 이것들을 어떻게 과세 표준으로 변화시키는 모든 과정, 이것들을 공부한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 세율을 곱하면 뭐가 나온다? 세금이 나오는 개념이죠. 그래서 세, 법률에는, 세법에는 이러한 과세 대상, 납세 의무자, 과세 표준 세율, 이런 과세 요건을 규정하고 있는데 이것들이 충족한 자에게 부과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어떤 갑이라는 분이 계신데 이 분이 일 년 동안 열심히 이제 근로소득 한 거죠. 네, 근로를 제공하고, 자, 뭐를 벌었다? 근로소득을 벌었죠. 그럼 뭐가 존재하죠? 과세 대상이 존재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세금을 납부할 갑이라는 납세 의무자도 존재하고, 요 과세 대상, 요 소득을, 근로소득을 과표로 바꾸고 세율을 적용하면 뭐가 나온다? 산출세, 세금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 과세 요건을 충족한 모든 자에게 부과하는 무슨 급부다? 금전급부. 예, 세금은 기본적으로 금전으로 내는 겁니다. 그렇죠? 물론 그 상속세나 증여세 같이 어, 이 금액이 크고 특별히 이제 현물로 납부하는 게 인정되는 세금도 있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세금은 금전으로 납부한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그래서 자, 흔히들 우리가 얘기하는 자, 요금과는 이런 차이를 가질 수밖에 없다. 특히 요금과의 차이에서 가장 큰 건 뭐죠? 네, 직접적인 반대급부 없이라는 부분에서 이게 요금과 가장 큰 차이가 존재하는 거죠. 그렇죠? 요금과 가장 큰 차이가 존재하는 것이고, 그리고 자, 이런 부분 때문에 요금들은 뭐냐 하면 자기가 사용한 만큼 납부하는 거기 때문에 세금의 이런 부분과는 큰 차이를 보인다. 그래서 흔히들 어, 국가나 지자체, 공기업, 즉 국가의 대상으로 지출하는 거에 대해서 그냥 세금을 붙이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은 어, 올바른 자, 그 용어의 규정 사용법이 아닙니다. 네, 그렇게 해서 오늘 이제 요금과 세금의 어떤 차이점을 살펴봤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상식적인 부분을 가지고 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